그래서 물을 제가 뿌려 보겠습니다. 어, 어, 일단은 세라믹 판은 물을, 물이 튕겨요. 이렇게 물을 끌어요. 끌어. 끓으면서 튕기잖아요. 끌죠? 튕겨요. 이렇게 물을 다시 튕겨요. 근데 저희 요 판은 여기에서 이제 튕기지 않고 여기서 그대로 말라요. 그래서 수분을 튕기지 않기 때문에 손상 머리에는 적합해요. 네, 그래서 수분을 잡아주기 때문에 윤기가 많이 나더라고요. 일단. 그래서 전문가 제품은 어, 왼쪽 이렇게 스파 삼십을 쓰는 게 좋고요. 어, 수, 수소, 수분 발포 현상, 튕기는 현상은 이게 안 좋아요. 칙 튕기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면 보통 다 이러잖아요. 티타늄. 근데 여기 회사에서도 이게 많이 나가요. 나가긴 하는데 저희는 왼쪽 판 아직도 있잖아요. 남아있죠. 이 제품을 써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 제품으로 수소 샤인워터매직이 되는 거예요. 이게 보면 이렇게 남아있죠.
죄송합니다.
있죠? 이렇게 튕기고.